자, 이번에도 오래간만입니다. 자, 이번에 다룰 내용은 쌍바닥 패턴, 캔들크기 비교에 대한 내용입니다. 자, 이전 강의에는 세력 패턴, 캔들크기 비교에 대해서 다뤘었는데 마찬가지예요. 이 쌍바닥 패턴이 나오는데 이 쌍바닥 패턴에 보통 확률 높게 접근을 하려면은, 자, 우리가 이 외바닥이 아니라 이 쌍바닥을 찍었을 때 당시에 캔들의 크기를 비교를 해보는 것입니다. 이 캔들의 크기를 비교를 해봐서 어, 확률 높은 어, 그런 어떤 자리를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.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어떤 내용인지는 그림을 한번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 검정색 선이 주가입니다. 이 주가가 보통 고점에서 하락을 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외바닥을 찍죠. 근데 보통 주가가 외바닥을 찍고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죠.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외바닥을 찍고 기다가 다시 한번 이 외바닥의 저점을 지켜주는 쌍바닥을 찍습니다. 그러고 난 이후에 주가는 상승을 하거나 또는 쌍바닥에 실패를 하여 다시 한번 이렇게 추가 하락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쌍바닥 패턴을 찍게 되면은 보통 주가의 흐름은 첫 번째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하락이 나옵니다. 자, 그런데 쌍바닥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번처럼 하락하는 경우가 있죠. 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되었을 때 어 이 쌍바닥, 이 첫 번째 외바닥에서의 캔들 흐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것은 두 번째 바닥이 만들어지게 되었을 때 이 저점, 이 쌍바닥의 저점에서 이렇게 들어올리기 시작한 이 부근대에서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특히 이 쌍바닥의 저점 부근에서 이렇게 음봉 캔들로 바닥을 들어올리는 경우에는 쌍바닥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대개 좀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쌍바닥, 이 두 번째 바닥을 만들게 되었을 때 캔들의 크기가 힘없는 음봉 형태이거나 아, 또는 꼬리가 별로 없는 그런 어떤 음봉 형태로 두 번째 바닥을 들어 올리게 된다면 주가의 방향은 쌍바닥 이후에 확률이 다소 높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왜냐면은 이 첫 번째 바닥을 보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강력한 매수세, 즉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쭉 끌어올렸지만은 이 바로 이 두 번째 바닥에서는 이 첫 번째 바닥에 비해서 이 꼬리가 별로 없는 음봉이 나왔죠. 어때요? 매수세가 이전 바닥보다 그렇게 매수세 유입이 별로 없다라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힘없이 이 차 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주가가 향후 이 저항이라든지 이 매물에 걸려 가지고 하락을 하게 되면은 이 두 번째 바닥의 지지력은 상당히 이 첫 번째 바닥보다 강할까요? 약할까요?
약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렇게 이 번처럼 하락할 확률이 다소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런 어떤 어, 이론입니다. 자, 다음 그림은 자, 일 번처럼 이렇게 쌍바닥 이후에 상승하는 형태를 말합니다. 어, 제가 이전에도 말했다시피 첫 번째 바닥에서의 캔들의 크기는 어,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, 바로 이 두 번째 바닥에서의 캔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까 이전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전 그림에서는 이렇게 음봉 캔들로 힘없이 두 번째 바닥을 들어올렸지만은 이 그림에서는 장대 양봉으로 두 번째 바닥을 들어올리게 된다면 어때요? 첫 번째 바닥보다 두 번째 바닥에서의 매수세 유입이 굉장히 활발하죠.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전에 대한 이 고점, 이 매물대를 돌파할 확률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겠죠. 이 두 번째 바닥에서 매수세가 확실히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는 상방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. 보충 설명을 해보자면은 주가가 이렇게 좀 이 번처럼 하락하는 경우에는 두 번째 바닥의 형태, 즉 두 번째 바닥을 찍었을 때 음봉 캔들로 힘없이 반등을 하였다면은 우리는 이 매물의 저항에 맞고 떨어지는 경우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. 반면에 자, 이렇게 두 번째 바닥을 힘있게 들어올리는 이 장대 양봉이라든지 아랫꼬리가 길게 달린 양봉 캔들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이 바닥을 들어올리게 된다면 향후 주가는 이 매물을 쉽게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. 매우 간단하죠? 그래서 우리가 이 첫 번째 바닥보다는 이 두 번째 바닥을 좀 더 신경 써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물론 쌍바닥을 찍었을 때 저점에서 장대 양봉 또는 아랫꼬리가 날린 양봉이 안 나오더라도 저점에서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이렇게 양봉 캔들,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었을 때 그때도 마찬가지로 쌍바닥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. 자, 이런 형태들 많이 보셨죠? 자, 이런 패턴들도 익혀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패턴도 있는데요. 이 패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이 쌍바닥의 저점에서 양봉 캔들, 장대 양봉 캔들이 나오고 이후에도 이렇게 어때요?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하게 되는 양봉 캔들이 한 개 더 나오게 된다면 이전의 그 쌍바닥 패턴보다 더욱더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이 이전 외바닥 당시에 매수세가 들어왔긴 왔지만은 이 두 번째 바닥에서 생성된 이 양봉 캔들 두 개가 생각보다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상당한 좀 상승세를 보이는 경우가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보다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차트를 거꾸로 뒤집어 봤습니다. 자, 차트를 거꾸로 뒤집어 봤는데요. 자, 우리가 이 쌍바닥 패턴을 뒤집어 보게 되면은 쌍봉 형태로 나오게 되죠. 그런데 이 쌍봉 형태에서 이 두 번째 이 쌍봉이 만들어지게 되었을 때 주가가 어때요? 바로 이렇게 양봉 캔들이 아니라 음봉 캔들이 쭉 나오게 된다면 어때요? 이 지지점 부근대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? 이 장대 음봉과 지지선 사이에 이격이 별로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대량으로 매도를 하게 된다면 이 지지선이 붕괴될 위험성이 있겠죠. 이 지지선이 붕괴가 된다면 결국 주가는 하락을 하게 되는데, 반면에 이렇게 음봉 캔들이 좀 작거나 이런 어떤 캔들 모양이 나오게 되었을 때는 지지선하고 이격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죠. 만약에 이 지지를 받게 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겠죠. 결국에는 뒤집어 봐서도 이 쌍봉과 쌍바닥의 형태가 어느 정도 일맥상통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실전으로 한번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예시 차트인 후성인데요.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대충 눈대중으로 봐도 알 수 있죠. 차트로 표시를 해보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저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유월 말에 저점이 나왔죠. 그죠? 자, 이렇게 쌍바닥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 보게 되면은 이 형태 어디서 많이 봤었죠? 아까 제가 그림에서 보여드렸는데, 어, 쌍바닥이 만들고 나서 얼마 지나고 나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된다면, 어, 우리는 이것을 좀 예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보게 되면은 이 팔천오백 원이 저항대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팔천오백 원에서 약간 좀 밀렸지만은 지나고 보게 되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재돌파를 하게 되죠. 재돌파를 하고 난 이후에 급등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패턴들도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처럼 보게 되면은 이쪽 구간이 해당이 됩니다. 자, 여기요. 이천십팔 년 시월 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약 이월 달 또는 사월 달이 쌍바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자, 보게 되면은 자, 이렇게 쌍바닥이 형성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는데요. 이 쌍바닥의 저점 부분이 여기는 외바닥이 되겠고 쌍바닥은 자, 이렇게 바닥이 되겠습니다. 이쪽에 양봉 캔들, 의미 있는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졌죠. 그리고 나서도 이 양봉 캔들의 시가를 지지를 하면서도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 캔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거래량도 나왔고요. 자, 이 의미 있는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자, 우리는 요것도 어때요? 저점 부근에서 양봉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쌍바닥에 대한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결국 지나고 보게 되면은 주가는 어때요? 자, 자 이렇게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백 퍼센트 맞는 것은 아닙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쌍바닥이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저점을 찍었고 그 다음에 뭐 삼월 달에 어, 저점을 찍었지만은 어때요? 힘없이 올라왔죠. 이렇게 힘없이 두 번째 바닥이 완성이 되었지만은 어때요? 들어올리는 힘이 이전보다 약하죠. 그렇게 되면 주가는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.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종목을 보게 되면은, 어, 바로 보이죠? 쌍바닥. 자, 이 구간, 이 구간이 쌍바닥의 저점이 해당이 되겠고요. 어, 이 쌍바닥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양봉 캔들이 나오게 되면은, 어, 이거는 필히 매수세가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됩니다. 결국에는 요런 어떤 캔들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는 좀 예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차트를 한번 뒤집어 볼까요? 자, 거꾸로 보기 했는데 어때요? 이렇게 쌍봉을 찍고 하락을 하는 과정에서 이 삼만 이천오백 원을 이탈하는 장대 음봉 캔들이라든지 그런 어떤 좀 좋지 않은 봉이 나오게 되었을 때 어때요? 주가는 이렇게 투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.
반대로 해석하게 된다면 쌍바닥일 때는 이런 캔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. 자, 나머지 이제 보충적인 부분은 제 블로그에서 포스팅을 해놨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제 블로그 댓글 쪽지 보내주시면 어, 될 것 같습니다.